나와 같은 죄인들의 친구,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아들, 우리 안에 사시는 하나님, 기쁨과 눈물 함께 하시네. 거룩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네. 우리도 우리 십자가 지고 임마누엘 영원히 따르리.
그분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와 나그네의 하나님, 가난한 자의 외침 들으시며 고통받는 자녀들 품으시네. 거룩하신 하늘의 아버지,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아들 우리에게 주셨네. 할렐루야, 영원히 찬양해. 주 성령님 우리에게 임하사 우리를 성소 삼아 주시고 주의 임재 안에 경배하며 하늘 뜻 행하림을 주시네. 거룩하신 우리 주 성령님, 하늘 권능 우리에게 주셨네. 우리가 주님의 증인 될 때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시리.
샬롬, 반갑습니다. 참 너무 은혜로운 찬양입니다. 오늘 복음의 말씀과 일치되는 고형원 씨의 아주 좋은 은혜로운 찬양입니다. 우리 고백 기도합시다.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 22장으로 함께 우리가 이동을 하겠습니다. 21장까지 지리한 이 본문의 묵상들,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셔서 십자가를 향하고 계신 예수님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지금 또 22장도 좀 더 예수님이 아주 그 마음이 속속들이 드러나는 장면들이 보입니다. 자, 22장 1절 이제 보기 전에 우리가 21장에 두 비유를 우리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 아들 비유가 있죠. 일하러 가라 그러니까 큰아들은 예 해놓고 안 가고 둘째는 아니요 해놓고 갔습니다. 누가 아버지의 뜻에 합당한가? 아니요 하고 나중에 간 사람들이죠. 가겠다 하고 안 간 사람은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이고, 아니요 하고 간 사람들은 창기들, 세리들, 이 당시 이들이 말했던 소외된 자들을 말합니다. 또 한 비유는 상속자 비유죠. 상속자 비유. 소작을 맡겨놓고 길을 떠났는데 이제 열매를 달라 그러니까 종들을 막 죽이고 마지막에 아들은 말 듣겠지 하고 보냈더니 아들까지 죽이더라. 뭐 그런 이야기 들었습니다. 자, 그걸 배경으로 가지고 22장을 좀 들어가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시 또 말씀하십니다. 천국은 어떤 임금과 같다. 천국은 어떤 임금과 같다. 그 임금이 어떤 분이냐 하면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임금이다. 그러니까 천국은 어떤 임금과 같은데 그 임금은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푸신 임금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종들을 보내어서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자, 청한 사람들을 다시 오라고 하죠. 그러니까 한번 처음 청한 게 있고 두 번째 이제 다시 오라고 한 겁니다. 우리도 이제 그렇게 하죠. 그 고대 히브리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도 가까운 사람들을 초대할 때는 리스트를 딱 씁니다. list up을 하죠. 누구 누구 누구에게 청첩장을 딱 보냅니다. 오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는 당일날 다시 한 번 더 연락을 합니다. 두 번 초청하는 거죠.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그들이 이제 갑자기 오기를 싫어하는 겁니다. 싫어합니다. 안 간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온다고 해서 청했는데 안 온다고 한 거죠. 21장에 나오는 큰 아들과 같습니다. 일하러 가라 했더니 예 해놓고는 안 간 거하고 똑같은 거죠. 온다고 해놓고는 안 온 겁니다. 당시에 종교 기득권자들을 지금 비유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그랬더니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어, 이 다른 종들은 직급이 좀 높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우리 민수기 22장 같은 데 보면 발락과 발람 이제 이야기를 볼 때 발람이 자꾸 거절하니까 더 높은 사람을 보내가지고 오소서 그렇게 합니다. 오소서. 이제 이 관습입니다. 히브리인들의 초대 관습. 다른 종들은 직급이 더 높은 사람들 오세요. 구급 공무원을 보내가지고 초청했더니 안 오니까 사급 공무원을 보내가지고 오세요라고 더 깊은 예를 갖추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이제 더 악해진 거죠. 안 간다 했는데 이제는 더 높은 직급의 사람이 왔는데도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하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이제 아주 점점점 악해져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야, 그래 임금이 너무 잔치를 배설한 임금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지만, 이 사신을 능멸했다, 사신을 능멸했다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전쟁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전쟁을 선포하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6절. 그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여러분 사신은 그 나라 왕급이거든요. 왕의 이름으로 가는 겁니다. 대사가 그런 겁니다. 대사를 잡아서 죽이면 그 전쟁을 선포하는 거죠. 전쟁. 우리나라 대통령을 죽이는 거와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전쟁을 선포했기 때문에 임금이 군대를 보내어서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릅니다. 그리고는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이제 원래 청함을 받았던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하고 이제 길거리 나가가지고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고 하라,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종들이 길에 나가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이렇게 이 비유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는 게 악한 자와 선한 자. 악한 자도 초대받을 수 있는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기 쉽거든요. 악한 자도 그러면 초대받을 수 있는가? 자, 이게 우리가 계속해서 일관되게 설명하고 있는 게 이겁니다. 2000년 전에 유대 종교 기득권자들이 율법을 엉터리로 해석해서 악한 자로 규정한 겁니다. 가난한 사람들, 이들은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고 저주받은 거야. 그러니까 악한 자야. 장애인들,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한 거야. 그러니까 악한 자야. 여성들은 영혼이 없어. 영혼. 그래서 그들은 악한 자야. 어린이들이 무슨 가치가 있어. 어린이들은 애새끼라 불러야 되지. 이러면서 악한 자. 창기, 또 이방인들, 그런 사람들이 딱 섹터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카테고리를 만들어 놓고 이들은 악한 자 하고 그룹에 모아놓은 겁니다. 그래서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를 데려왔다라고 하는 말은 이 당시에 극렬하게 소외받았던 장애인, 여성, 어린이, 세리, 창기, 가난한 자, 이방인들 데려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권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모든 근거가 사실 이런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 한번 보세요. 장애인 사역하잖아요. 이게 뭐 진보냐 보수에 관한 문제가 아니고 기독교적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장애인 사역을 하게 돼 있습니다. 당연히 하게 돼 있죠. 여성 사역을 합니다. 미혼모들 보세요. 미혼모들. 참 끔찍스러운 일을 당해서 출산할 수밖에 없는 아이들. 또 어린이 사역하잖아요. 어린이 전도협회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방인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열방을 향해서 나가잖아요. 가난한 사람들, 우리 노숙인 사역도 하거든요. 우리 친구 목사는 지금 36년째 여기서 매주 1000명씩 노숙인들에게 식사를 제공합니다. 또 참 여러 가지 이 사회에 적응할 수 없는 환경이나 여러 가지 일들로 절대 빈곤, 절대 소외계층에 빠진 사람들. 사실 전 세계의 NGO 단체 이런 일을 하는 뭐 국경 없는 의사회뿐 아니고 우물 파주는 거, 학교 세우는 거, 병원 세우는 거 이런 NGO 단체의 거의 90% 이상은 거의 다 기독교에서 만든 단체로 보면 됩니다.
이 뭐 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탈북자들을 도와가지고 한국에 송환하고 탈북자들을 위한 단체에 뭐 스님이나 신부님이 뭐 거기서 어려움 당했다 그런 뉴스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거의 다 목사 선교사들, 평신도 선교사들, 이런 분들이 전부 이런 사역을 하는 겁니다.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이 개념이 바로 여기에서 나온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천국에 있는 임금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너희들이 잘났다고 생각하고 잘 믿는다고 생각했던 너희들이 카테고리를 만들고 소외시키고 함부로 대했던 이 모든 자들에게 나의 마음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이와 같으면 오늘 교회가 나가야 될 방향이 뭔가? 성도가 발걸음을 옮겨야 되는 곳이 어딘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바로 이런 영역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방인들 세계 선교하죠. 또 세계 선교에도 가서 보면 그 땅에도 보면은 장애인들, 핍박받는 여성들, 무시당하는 어린이들, 절대 빈곤에 빠져있는 가난한 사람들, 세리들, 장기들 많거든요. 사실 속을 까발려 놓으면 긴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이 더 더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잘 붙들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연말이 다가오고 추위가 점점 가까이 오면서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가야 되는지 잘 살펴야 됩니다. 가난한 사람들, 이 찬바람을 막아낼 수 없는 사람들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왜 여러분 포퓰리즘 정치인들이 많이 당선이 될까요? 그만큼 가난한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금방 선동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정치적인 이념 문제를 떠나가지고 정치인들이 뭐 그런 거 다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있는 곳곳에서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소외된 자들을 돌아보고 찬바람을 견디지 못하는 자들을 섬기고 그렇게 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 땅에 우리의 호흡이 끝나기 전에 우리를 부르신 부름의 상을 향하여 오늘도 부지런히 달려나가고, 내가 밥 한 끼 사주고 식사 한 끼 사주면 나한테 갚을 수 있는 사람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내가 식사를 대접해도 갚을 길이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한 달에 단 한두 명이라도, 매주 한 분 정도 하면 더 좋지만은 힘들면 한 달에 한두 명이라도 좀 살펴보고 그냥 까닭 없이 돕고 까닭 없이 기도하고 그렇게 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딱 붙들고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참 멋있는 우리 인생 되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고영원 씨 찬양을 잘 들으면서 야, 내가 이런 데서 구원을 받았구나.
나 같은 사람도 이렇게 구원받았구나. 이제는 나도 그리스도 예수의 작은 예수가 되어서 이 발걸음을 한번 디뎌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루를 아름답게 출발합시다. 찬양 들으면서 기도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나와 같은 죄인들의 친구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아들 우리 안에 사시는 하나님 기쁨과 눈물 함께 하시네. 거룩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네. 우리도 우리 십자가 지고 임마누엘 영원히 따르리.
그분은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와 나그네의 하나님, 가난한 자의 외침 들으시며 고통받는 자녀들 품으시네. 거룩하신 하늘의 아버지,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아들 우리에게 주셨네. 할렐루야 영원히 찬양해. 주 성령님 우리에게 임하사 우리를 성소 삼아 주시고 주의 임재 안에 경배하며 하늘 뜻 행하림을 주시네. 거룩하신 우리 주 성령님, 하늘 권능 우리에게 주셨네.
우리가 주님의 증인 될 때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시리. 거룩하신 우리 주 성령님 하늘 권능 우리에게 주셨네. 우리가 주님의 증인 될 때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시리. 마라나타 주님 다시 오시리.